31번을 요즘 틀리는 사람들이 뭐에서 문제가 발생하냐면 여기서 제시되는 단어들을 해석을 못하는 건 없는데 여기에 단어들을 내용과 매칭시키는 데 있어서 뭔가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위에를 다 해석하고 아래에 있는 단어도 다 아는데 뭔가 매칭을 시키는데 실패하는 겁니다. 소거법을 최대한 이용하시고요. 좀 이 글의 핵심에 조금 더 깊게 빠져드세요. 그 글의 본질에 더 빠져들란 말입니다. 볼까요? 여러분들이 이거 어려워할 내용이 아닙니다. 첫 번째 문장. 상대적으로 덜 발전된 언어들은 have no single word, 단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에 대한? 식물들에 대한. The lack, 부족이죠. Of a term, 한 용어의 부족이 doesn't mean, 의미하지 않습니다. 뭐를 의미하지 않죠? They don't perceive, 그들이 인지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차이점들을. 그리고 it doesn't mean, 이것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뭐를? 그들이 알지 못한다는 것을, 그 차이를. Between spinach and a cactus. Cactus는 선인장, spinach는 시금치. 이 두 개 사이의 차이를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잠깐 스톱. 여기까지 내가 해석해 줬는데 여러분들이 사실은 문제 풀 때 여기서 뭔가를 발견했어야 돼요. 지금이라도 발견했어야 돼요. 내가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난 이거 읽으면서 이런 생각했거든요. 지금. 어? 이걸 의미하지 않는다고? 어? 용어의 부족이 이걸 의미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마음속에 뭐? 그럼 뭘 의미하는데? 용어의 부족이 뭘 의미하는데? 내가 변태냐? 나만 나처럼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거야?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만난 건 뭐야? 세미콜론이란 말이요. 그러면 세미콜론 여기서 무슨 느낌이겠어? but의 느낌이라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걸 의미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아래. 심지어 뭐까지 나왔어요? 우리의 감사한 for example 님도 나와 계십니다. 그러면 어디가 중요한 거야? For example과 but 사이가 중요한 거 아니야. They just. 여기서 they가 누구냐? 응? 여기서 they가 누구야?
언어들이야. 아유, 씨. 언어들은 단지 부족하대. 근데 뭐가 부족하냐? All encompassing term with which to refer to plant. 식물들을 언급하기 위한 all encompassing term이 부족하대. 여러분, 이걸 몰라서 틀린 거야. All encompassing term. 어떤 용어? 모든 것을 품는 용어. 모든 것을 포함하는 용어가 부족한 거야. 그럼 내가 다시 질문할게. 상대적으로 덜 발전된 언어가 어떤 식물들에 대해서 단 하나의 용어가 없어. 그건 뭘 의미한다고? 그 모든 것을 포함하는 용어 자체가 없는 거야. 식물들을 언급하기 위한. 아래 봐. It simply means that 이라고 했지. 이 앞문장부터 볼게. 이 앞문장 뭐라고 했는지 봐. The lack of term. 용어의 부족은 does not mean. 어때? 앞에랑 구조가 너무 똑같지? 의미하지 않는데, 뭘 의미하지 않는데? You don't understand the concept. 너가 그 개념을 이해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래. 그러면 여기도 not not이니까 여기에 나온 세미콜론은 but님이시겠네요. But. It simply means that. 이것은 단지 that 이하를 의미한다. 뭘 의미하는 거야? 모든 것을 포함하는 용어의 부족을 의미하는 거겠지. The 삐리리리가 반영되지 않는다. 우리의 언어에서 뭐가 반영되지 않았어? 모든 단어를 포함하는 개념 자체가 반영되지 않은 거 아니야. 모든 걸 포함하는 거. 그게 뭔데? 역사야, 그게? 범주야, 범주. 예, 조금 되셨어요?